꽃가루는 식물의 생식세포입니다. 꿀벌이나 나비가 꽃의 꿀을 빨아먹으면서 묻혀진 꽃가루를 암술에 옮겨 식물이 열매와 씨앗을 맺게 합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다른 곤충과는 달리 꿀벌의 경우 꽃가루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열심히 모으다 보니 꽃가루를 흠뻑 뒤집어 쓰고 꽃가루 샤워를 하기도 합니다. 애기 벌들에게 간식으로 먹이기 위해서 열심히 꽃가루를 모으는 것이죠. 꿀벌들은 미세한 꽃가루를 자기들이 살고 있는 벌통으로 이송하기 위해서 꽃가루를 일정 규모의 덩어리로 만드는 특별한 작업을 합니다. 꿀벌들은 꿀과 타액으로 꽃가루들을 경단처럼 자그맣게 뭉칩니다. 화분이라고 부릅니다. 이 작은 화분 하나에는 약 삼십만 개 이상의 꽃가루들이 뭉쳐 있습니다. 화분의 구성은 핵심 성분 꽃가루와 벌집으로 운반하기 위해 꽃가루 뭉치는 데 사용하는 부재료, 벌의 꿀, 위액, 페로몬입니다. 꿀벌은 화분을 자신의 뒷다리에 달고 귀가합니다. 화분 두 개를 가지고 귀가하는 것이니 꽃가루 육십만 개를 가지고 가는 것입니다. 꿀벌은 이렇게 정성껏 모은 꿀벌 화분을 가지고 자신의 벌집으로 향해 날아갑니다. 꿀벌은 모아온 화분을 벌집 안에 차곡차곡 다져 넣어 영아벌의 먹이로 가져갑니다. 양봉인들은 꿀벌이 가져오는 화분을 채취합니다. 벌통에 들어가는 입구에 화분 채취기라는 특수한 기구를 설치하여 화분을 떨구게 합니다. 벌들이 떨어뜨린 화분들을 말린 후 소량 분할하여 포장해서 시장 판매를 합니다. 선사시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동서양을 막론하고 위와 똑같은 방법으로 생산하여 유통하는 일 차 선물 판매를 하고 있으며 이를 이 차 산업화로 응용하여 성공한 예는 아직 없습니다. 화분을 먹으면 스태미너가 좋아지고 얼굴에 윤기나고 장수하는 것에 도움이 된다고 하여 신비의 약으로 불려왔고 현대에선 필수 영양분과 희귀 영양소가 풍부하다고 하여 종합영양제로 불려오게 됩니다. 그러나 정작 영양분으로 섭취하는 것은 꽃가루를 경단처럼 뭉치기 위해 사용한 껍질에 묻은 꿀, 그리고 벌의 위액, 타액의 효소, 페로몬입니다. 하지만 가장 큰 영양분이라 할 수 있는 꽃가루 속 안쪽의 내용물들은 정작 소화흡수 자체가 안됩니다. 여기까지 되짚어보면 꿀벌 화분 한 알에는 핵심 영양분인 꽃가루가 삼십만 개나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크기가 영 점 영영삼 밀리미터 미세함으로 가능한 일입니다.
외피가 견고하게 생겼기도 하고 재질 자체가 매우 단단합니다. 인간이 아무리 많은 양을 먹고 섭취한다 해도 꽃가루의 영양분은 먹은 그대로 대사되어 배설되어 버린다는 사실, 그 사실은 양봉을 업으로 하는 양봉인들조차 상당수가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령 꽃가루를 먹는다 해도 인간의 소화 시스템으론 소화가 안 되고 배설되어집니다. 우선 꽃가루의 구조를 보시겠습니다. 너무도 견고하고 딱딱한 엑신이라는 껍질 때문에 예를 들어 해바라기 씨앗이나 잣을 껍질째 삼키면 당연히 소화가 안 되어 껍질째 밖으로 대사되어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꽃가루는 씨앗이고 지구상에 가장 단단한 씨앗 껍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꽃가루는 밖으로 대사되어 버린다는 사실입니다. 무엇보다도 크기가 매우 미세하기 때문에 인간이 물리적으로는 꽃가루 속안의 영양분을 끄집어낼 수가 없습니다. 꽃가루의 크기와 외피를 보여주는 영상을 잠시 보겠습니다. 꽃가루의 직경은 영 점 영영삼 밀리미터 크기로 아주 작습니다. 현미경으로 관찰해야 정확한 모습을 볼 수 있을 정도로 매우 작습니다. 꿀벌이 뭉쳐서 가져온 화분 한 알에 삼십만 개의 미세한 꽃가루들이 덩어리로 뭉쳐져 있는 것입니다. 신비롭고 경이로운 자연의 일면입니다.
이렇게 꽃가루가 미세한 이유로, 그리고 꽃가루의 껍질이 상당히 견고하게 만들어진 이유로 인간이 꽃가루에 아무리 강한 충격을 주어도 꽃가루엔 전혀 충격이 없습니다. 믹서기로 갈고 망치 때리고 염산 붓고 방앗간에서 최신 대형 기계로 아무리 돌려봐도 심지어 중장비를 사용하거나 비행기 제트 엔진을 사용하여도 정작 꽃가루는 변화가 없습니다. 전혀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꽃가루들은 원형의 모습 그대로를 간직한 채 충격과 변화의 옆으로 비켜나버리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꽃가루만의 특성은 오랜 지질시대의 시간과 변화를 거친다고 해도 꽃가루가 화석으로 잘 남아있게 합니다. 그만큼 꽃가루의 껍질은 견고하고 단단하다는 것이며 너무도 미세하여 어떤 물리적인 환경 변화나 충격에도 끄떡없이 꽃가루 속의 영양분들을 지켜낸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꽃가루 껍질 속의 영양분을 인간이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는 것일까요? 꽃가루의 견고한 껍질, 외피를 벗겨낼 수 있는 방법은 정녕 없을까요?
일명 껍질엑스라고 불리는 기술입니다. 외피 분리 용해 기술과 다중발효 처리 기술 등을 중심으로 다양한 바이오 기술을 활용, 마침내 꽃가루의 외피를 분리하는 것에 성공하였고 복합 발효 처리 기술을 통해 저장성까지 확보하게 된 것입니다. 기존 꽃가루는 물에 흩트린 것을 자세히 관찰하면 마치 모래알처럼 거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에 용해되질 못한 것입니다. 반면에 껍질엑스의 경우 충분히 물에 완전 용해되어 풀어지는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껍질엑스는 껍질이 충분히 분리되었기 때문에 속 안의 내용물, 즉 영양물질들이 물과 결합된 것입니다. 꽃가루 껍질을 분리하기 전엔 상상도 할 수 없던 경이로운 결과들입니다. 껍질엑스의 실증 실험 중 놀라운 것 한 가지는 식이성물질임에도 불구하고 각종 박테리아, 병원균 등에 대해 매우 강한 항균 활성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녹농균은 대장균, 클렙시엘라균과 함께 패혈증의 주요 원인균 중 하나입니다. 혈액을 타고 돌면서 전신에 염증을 일으키는데 중증 환자 수술 시 사망하는 상당수가 녹농균이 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노약자나 어린이, 일반 환자들 역시 목숨을 잃을 만큼 위험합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녹농균을 superbug, 슈퍼박테리아로 지정했습니다. 항생제 내성이 있어 잘 치료되지 않고 인류를 위협하는 막강한 세균이란 뜻입니다. 매년 전 세계 칠십여만 명이 항생제 내성을 가진 세균에 감염돼 사망한다고 합니다. 항균 테스트 외에도 염증 테스트 리포트라든지 항산화 조사의 결과들도 매우 놀라운 결과들을 가져왔습니다.
면역력 저하, 염증 발생, 통증 유발, 악성 박테리아 번식 등은 대부분 질환의 근원들이고 껍질 벗긴 꽃가루는 이를 해결해주는 근본 물질이 됩니다. 이백오십 가지 이상의 필수 영양소와 희귀 영양소들, 이들을 백 퍼센트 섭취 흡수한다는 것은 인간의 질병의 근원이 되는 세포질환에 대한 치료는 물론 면역력을 강하게 해주어 근원적 예방을 유도하는 에너지원이 됩니다. 인간에게 필요한 모든 희귀, 필수 영양소들이 꽃가루 껍질 속에 모두 들어있고 껍질X 기술을 이용해 마침내 완전 생리활성 물질을 흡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계 최초로 꽃가루의 껍질 속 영양분을 우리 인류는 마침내 체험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껍질엑스는 세계 최초로 꽃가루 외피를 분리하여 최대 영양분들을 효과적으로 섭취 가능 물질화하고 관련 산업화를 위한 첨단 바이오 처리 과정 일체의 기술을 뜻합니다.
일억 년입니다. 이제 꽃가루의 신비가 풀어집니다. 온 인류의 건강과 천진양봉 이 차 산업화를 기대합니다.
본 영상은 껍질X 기술 출시와 관련하여 비센 바이오에서 제작하였습니다.